코로나는 이제 눈빛으로 전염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일단 요가조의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첫째가 친구 만나러 갔는데 갑자기 쓰러지더니 병원에서 코로나로 사망했대라고요 네, 그래서 따님은 눈빛으로 사망했다는 거죠? 따님의 사진 앞에서 이모 씨는 좌절하고 있습니다. <laughs> 안대를 쓰고 다니는 사람도 생겼습니다. 네, 저도 코로나 방아용 안대를 샀는데 너무 좋아요. 네, 네 여기서, 여기서 뉴스 끝내겠습니다. 끝났습니다.